뼈와 뼈 사이, 살과 살 사이, 깨어진 유리장과 금이 간 벽 사이에서만 희망이 느껴지는 것은 참 이상한 일이다. 살며시 기어들어가 또아리를 틀고 납작 엎드려질 수 있는 곳. 아내의 빈틈을 위해 난 날마다 부서져 왔지 않은가. 신혼 초기 때 아내의 빈틈을 볼 때마다 난 희망을 느꼈다. 그녀 또한 얼마나 들떠 있었던가. 억울한 노동자들의 호소를 들어주고 헐벗은 그들의 필요를 돌아보며 그들과 엉키어 아내와 나는 약자의 빈틈 속으로 들어갔다. 작은 신념이 주는 뿌듯함을 느끼며 적어도 내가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 그곳에선 아내의 가벼운 걸음걸이조차도 날개짓처럼 얼마나 아름다웠던가. 이 빈틈 사이에서 씨가 움트고 줄기가 뻗고 꽃이 여러 번 피고 지다가 어쩌다 열매가 열리면 그녀와 내가 함께 살 움막을 지어 함께 흙냄새를 맡아 장대비도 맞아보고 벼락도 맞아보고 쩍 단번에 갈라져도 보고 서로의 빈틈이 되기 위해 찔러도 보고 다시 덥석 부둥켜 안고 살냄새를 맡아봐야 하지 않았던가. 갑자기 자신 안에 갇혀진 두 여자의 견고한 탑을 무너뜨리고 싶은 유혹이 밀려왔다. 일종의 자유를 맛본 자의 연민과 같은 것이었다. 언제까지 새장에 갇혀 우는 새처럼 신의 옮기는 손길을 기다리며 슬픈 노래만 읊겠단 말인가. 난 두 여자가 새장에 갇힌 새보다 바람을 거슬러 훌쩍 날라오르는 철새이길 바랬다. 안녕하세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의 시다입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은 오스트리아 화가 클림트하고요, 이탈리아 화가 보치오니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어, 클림트는 키스라는 작품으로 다 아시죠? 굉장히 아름다운 작품인데요. 이분은 가족사가 좀 불행했어요. 그 뇌일혈이라는 가족 병력이 있어서 많은 가족이 죽었고요. 그 어느, 그 가난한 어린 시절을 겪기도 했고요. 그래서 평생 이렇게 뭔가 이렇게 뇌일혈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았대요. 근데 공교롭게도 결국은 스페인 독감으로 사망하게 돼요. 오십육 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에곤 실레도 스페인 독감이었죠. 그의 작품은 그 비엔나 장식 미술학교를 이제 졸업해서 그런지, 어, 디자인 문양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직선적인 시선으로 관능을 많이 표현했지요. 근데 그렇지만 이것을 퇴폐적인 에로티시즘이라고 비판을 받기도 했어요.
관능과 장식성을 벗어나지 못했다는 어떤 저평가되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러나 정말 몽환적인 아름다움과 그 환상적인 색감, 그 다음에 그 아름다운 문양, 황금빛, 그 다음에 그 사망과 생명, 특히 생명의 풍성함, 그리고 어떤 앙상함으로 죽음을 표현한 것들은 굉장히 사, 어, 이렇게 독자들을 압도하는 느낌을 주죠. 그래서 이런 작품들을 정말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비엔나 분리파의 초대장이기도 했는데요. 그 당시 비엔나의 분위기는요, 아카데믹하고 보수적인 틀에 갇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자유분방한 클림트는 여기에 아예 저항하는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비엔나 분리파의 이제 활동이었는데요. 그것들의 이제 사상적 토대는 그 헤르만 바라는 사람이 우리는 어, 삭막한 일상과 너절하고 하찮은 것에서 집착, 그리고 모든 형태의 악침에 대해 선전포고한다면서 약간 어, 정면으로 도전하는 이제 그런 예술의 풍조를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 결국은 오스트리아에서 천대받게 됐어요. 그렇지만 프랑스에서는 의외로 이제 인정을 받아가지고요. 심지어 로댕은 그 클림트 작품 벽화 있죠? 베토벤 프리즈라는 작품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 너무나 비극적이고 너무나 성스러운 합, 작품이라고 이렇게 찬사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어, Umberto Boccioni는 이탈리아 화가면서 미래파였습니다. 그는 미래파의 대표 화가였는데요. 미래파는 정치적 무정부주의였고 폭력을 옹호했고 어, 과격 성향이 좀 있어가지고 과거에 대한 부정과 파괴, 붕괴까지 시도를 했는데요. 그 당시 이제 산업도시가 되면서 자동차, 기차, 테크놀로지를 이제 상징하는 도상을 아름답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상을 남겨야 된다고 이제 시도를 했죠. 그래서 물체의 역동성과 어떤 속도감을 아주 다이나믹하게 표현했고요. 어, 산업혁명 때문에 빨라지는 그 사회 모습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연속 촬영처럼 이렇게 그 속도감을 표현하다 보니까 잔상을 일부러 남기기도 했어요. 형태의 역, 역동성이나 이런 것들을 혼합 색상이 아닌 어떤 분할된 색상으로 페인팅을 한 다음에 페인트된 것들을 이렇게 표면을 또 막 점과 줄무늬로 이렇게 필드로 분할하는 그런 묘사를 시도했습니다. 그의 친구에게 보낸 이제 편지에서요, 나는 노동, 빛, 운동의 큰 통합을 시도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글을 썼는데 그 최초의 미래주의 작품인 그 The City Rises라는 도시 부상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거기서 그것을 잘 표현했습니다. 또 마음의 상태라는 작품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철도역에서 출발해서 도착하기까지의 표현을 약간 분석적 불연속성 대신에 어떤 움직임을 합성해서 이제 연속성을 표현하겠다 이렇게 묘사를 시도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